이제는 갈라디아서를 조금 읽어가면서 이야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의 편지가 배송이 됐어. 어떤 사람이 이제 서신서를 갖고 왔겠지. 우리 사도 바울님의 편지입니다. 근데 갑자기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생각한다. 이상하게 생각한다라는 게 이게, 이게 타우마조라는 당, 동사를 썼거든.
응,
이게 뭐냐면 뒤통수를 후려쳤다라는 거야. 내가 이제 한 대 얻어맞았다라는 거야. 난 니네들이 이럴 줄 몰랐는데, 내가 니네들 어떻게 가르쳤는데, 바른 복음을 내가 가르쳤는데 그렇게 선동당하고 앉아있느냐. 그러면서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근데 갈라디아 교회에도 이 그거는 있어. 매뉴얼이 없잖아요. 매뉴얼이. 할례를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리고 바울은 자발적으로 할례를 받는 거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았어.
응,
근데 얘네들이 억지로 할례를 하고 앉아있다라는 거야. 마음에도 없는데 대적자들이 와가지고 할례를 받아야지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니까, 어, 그러니까 선동을 당하고 있다.
응, 응. 그거 따라서 하는 거다?
거기서 화가 낸 거야. 왜냐면 바울도 디도 할례 안 했어. 근데 디모데는 할례했어.
응,
할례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관습이야. 전통이고.
응, 응,
그래서 스스로 하겠다 하면 오케이인데 어떻게 남에게 떠밀려가지고 지금 할례를 하고 있다. 니네도 왜 그렇게까지 하고 있냐. 내가 전한 복음이 그렇게까지밖에 유-, 효력을 못 발생하고 있느냐. 그것에 대해서 지금 질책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 한 가지를 얘기하는 게 베드로 이야기야. 예루살렘 회의가 일어나기 전에, 갈라디아서를 쓰기 전에 어느 순간에 베드로가 안디옥에 방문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거기서 어떤 이야기들이 왔냐면은, 게바가 안디옥으로 이뤘을 때 책망받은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대면에서 그리 질책을 했는데, 베드로가요 이방인들하고 식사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베드로는 당연한 거지. 왜냐, 고넬료하고 식사했잖아. 문제가 안 됐잖아.
응.
그런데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그들이 먹다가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왔어. 그러자 할례자들을 두려워해가지고 물러났다. 근데 여기서 그 먹다가라는 단어가 뭐냐면은 이게 그냥 한두 번 먹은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네가 남이가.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방인하고 이제 먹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거야. 자신의 생각에 베드로는 전혀 거리낌이 없었어.
아, 아,
근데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들이야. 근데 걔네들이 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베드로가 긴가민가 한 거지.
아, 아,
왜냐면 본인은 거리낌이 없는데 이전에도 이 문제 고넬료 집에 간, 간 거 가지고서는 얘기 한번 했잖아.
아,
근데 합의를 못 받잖아. 일단 성령 받았습니다 하고 끝났잖아.
그지? 응, 응, 응,
그런데 지금 또 온대. 그럼 또 무슨 얘기 들을지 몰라. 그래서 잠깐 물러났다.
응, 응.
근데 우리는 여기서 거룩한 상상을 해보자고. 여기가 장소가 이방인의 집일 가능성도 있어. 거기서 나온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일 수도 있어.
응. 그거를 이제 베드로가 먹었다.
먹고 있지.
그거를 이제 바리새인들이나 그런 유태인들이 그걸 보면은 겐세에 넣을 가, 가능성이 많이 높다.
그치. 그래서 물러났어.
응, 응.
바나바도 물러갔어.
물러났어.
어찌 보면은 이것도 그 바울이 한 말 맞다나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에게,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에게라는 전략일 수도 있어.
아,
자신은 거리낌이 없어, 베드로는. 근데 이 바리새인들에게 내가 지금 먹고 있는 게 거리낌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먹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
아, 아,
그거를 바울이 봤어.
아, 아.
그래가지고 너 이 새끼, 어, 너 지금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따르지 않고 있다.
야마가 돌지.
왜 갈라치기 하냐라는 거야.
왜 그? 응, 응,
그래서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물러가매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응, 응,
자, 여기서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우리는 본래, 이 본래라는 단어가 φύσει라는 단어거든.
응,
이 φύσει라는 단어가 뭐냐면은 선천적으로, 본성적으로, 원래부터 라는 뜻이야.
응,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부터 유대인인데 얘네는 원래부터 유대인이 아니라고. 예를 들어보자. 미국 사람이 한국인이 되기 위해서 김치도 먹어야 되고 제사도 지내야 되고 빨리빨리 문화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라고 누가 주장을 했어.
응, 응,
그래서 미국인이 그거를 이제 받아들였어. 김치도 맛있게 먹고 사발면도 먹고 빨리빨리 하고, 아, 제사도 지내.
응.
한국인이야?
인종적으로는 아니지.
본성적으로 아니잖아.
응, 응,
본성적으로. 바울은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방인은 절대로 유대인이 될 수 없다. 할례를 행하는 거를 유대인이 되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면은 선동가들의 논리에 따라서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되었다고 쳐봐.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을 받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어.
응. 어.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이라고 얘기하잖아. 다 지키면 구원받아?
뭘로?
몰루가 아니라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 율법을 지키는 거는 구원을 받고 싶어서 지키는 게 아니야.
받은 다음에.
받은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지키는 거지. 이게 샌더스의 논지였다고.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이미 그런 사람들이야. 구원받은 유대인들이라고 본인들이 생각을 했어.
응, 응,
그러니까 율법도 지금 감사함으로 지키면서 예수도 같이 믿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봤을 때는 이방인들이 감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하나님께 대해서.
응, 응,
경건해야 하지도 않는 것처럼 보이고.
응. 어,
그러니까 너희들의 믿음을 한번 보여봐라. 이 야고보서에 나오는 거잖아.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다. 근데 이방인은 율법하고 상관이 없잖아.
응, 응.
근데 그 사람들에게 똑같은 잣대를 지금 들이밀고 있는 거야. 할례, 음식법, 절기, 유대교의 표징들을.
그러니까 고인물이 뉴비한테 야, 너,
율법 지켜라. 너 구원받았으면 율법 지켜라 라는 거야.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가져가는 게 오히려 이게 뒤바뀌어 버렸다라는 거지. 너희들이 지금 구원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왜 율법 안 지키세요? 진짜 구원받은 거 맞아요? 아브라함의 가족이면 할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례를 지키는 거하고 구원은 전혀 관계가 없는데 아브라함이라는 가족의 틀 안에 지금 넣어가지고서는 너희들 아브라함의 가족이라며 그러면 율법 지키셔야죠. 감사함으로 당연하게 응당 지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바울은 여기 아까도 말했지. 이방인이 유대인이 될 수 없다. 호박에다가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이런 이런 느낌으로다가 유대인이 된다고 구원을 받는 거냐?
응, 응, 응.
아니라는 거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다.
응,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야. 믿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야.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지 행함으로 받는 게 아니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 바울의 논증을 계속 가보자고. 삼 장에 들어가서 뭐라 그러냐면은 야이 foolish Galatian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응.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에 밝히 보이는데 누가 너희를 꾀냐? 니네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아니면은 듣고 믿음이냐? 이제 율법, 믿음, 성령, 육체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인 구조를 계속 가져가는 거야. 근데 바울이 이걸 가져간 이유가 뭐냐면은 대적자들이 이렇게 선동했기 때문이지.
그 육체까지 같이 따라가야 된다?
할례가 육체잖아.
응, 응.
걔들의 주장이 뭐냐? 할례를 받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근데 바울은 십오 장 갖고 와가지고 믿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무슨 말이냐?
음,
야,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로냐 아니면 듣고 믿음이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할례보다 믿음이 먼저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창세기 십이 장하고 창세기 십팔 장에 있는 내용을 바울이 결합했어. 의도적으로 십이 장에 있는 내용하고 십팔 장에 있는 내용하고 짬뽕 시켰단 말이야.
음.
십이 장에서 뭐라 얘기하냐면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십팔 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천하 만민이 엘엑스엑스 테스트에서는 에트네야. 에트네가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전문 용어야. 바울 서신에서.
어,
내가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 그러잖아. 그때 이방인이 에트네야.
어, 음,
이걸 의도적으로 결합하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는데 이방인이 너로 인하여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게 복음이다.
음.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 일단 신명기를 가져왔거든.
어.
모세가 뭐 어떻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백성들은 아멘 할지어다. 아버지의 딸이나 이렇게 동침하는 근친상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 이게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 아멘 했단 말이야. 이걸 지금 갖고 와가지고 바울이 논리적인 비약을 하고 있어.
일단 그거 저주받은 받는다는 거는 근친상간이랑 그거잖아.
그러니까 전체적인 맥락에서 그 그거야. 그런 일차적인 맥락이 있고 그보다 더 큰 거는 뭐냐면은 이 저주는 실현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잠재적 경고야. 너 이렇게 하면은 저주받을 거야 라는 경고 차원이지 이거를 지키지 않았다고 저주를 받았다?
음,
나오지 않아.
그리고 또 이제 그거에 리셋 버튼이 하나 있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엄청나게 지금 논리적 비약을 하는 거야. 유대인들은 사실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어.
이 그거 지키면은 다 해결되니까.
그걸 지키면 해결되니까가 아니라 당연히 못 지키잖아.
아브람.
당연히 못 지키는데 하나님이 당연히 못 지키를 알고 대속죄일을 줬잖아.
응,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미 선택받은 백성이고 구원받은 백성이야. 예수 믿을 필요 없어.
응.
그런데 매년 제사 지내야 돼. 이게 저주라는 거야.
아, 거기 그거에 맨날 속박되어 있다.
어, 그러니까 바울은 얘기하는 게 대속죄일이 모형인데 대속죄일을 예표하는 그 예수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모든 제사를 한 방에 다 해결하셨고 속죄를 하셨고 속량을 리뎀션을 하셨는데 메시아가 왔는데 너희들은 계속 해야 되잖아.
그,
니네들 제사 개 못하잖아. 계속 이거 해야 되잖아. 안 해도 되는데 해야 되잖아. 계속 해야 된다라는 건 뭐냐면은 계속 저주를 받고 있다라는 거야. 근데 니네들이 진짜 그렇게 한다? 그럼 가정을 해보자. 성경에 뭐라 그랬어? 율법 안 지키면 저주받는다 그랬잖아.
응, 응,
너 지켜야지. 너 그거 각오하고 한 거야? 그, 그럴 각오도 안 하고 지금 할례 받은 거야? 그러니까 바울은 여기서 바리새인들의 입장을 뒤엎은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율법을 감사함의 반응으로 지킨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제사 드리는 거 이런 거 나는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전혀 거리끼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선동가들이잖아.
응, 응,
근데 바울은 여기다가 대고 실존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야, 너 정말 부담 안 돼? 왜 감사함으로 낸다고?
응,
구라치고 있네. 아, 근데 네 말대로 그렇다고 해보자. 근데 너희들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제사 바치러 가야 되잖아. 그거 신경 써야 되잖아.
응, 응.
그게 저주야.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에 계속 신경 써야 된다라는 거, 그거 저주야.
음. 아, 이제야 좀 약간 좀 이해가 되네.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음이라. 하박국 지금 인용한 거야.
음,
이게 이신칙이지. 아무도 율법으로 구원받지 못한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실함으로 살리라. 피스티스, 충성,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확신.
음.
그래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삼 장이 끝났어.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구약의 율법상 할례를 받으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게 맞아. 근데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사람들은 율법을 계속 지켜야 돼.
지켜야지.
근데 이방인들 역시 본질상 유대인이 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되어서 그걸 다 지켜야 된다라고, 너희들은 지금 자유를 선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속박을 선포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바울이 이렇게 쭉 얘기하고서는 율법의 기능을 얘기한단 말이야. 율법의 기능이 뭐냐? 이거는 한 사람을 예비한 거다. 그래서 이게 파이다고고스라고 얘기하지.
응.
초등학문, 초등선생이라고 번역하지. 당시에 일 세기 로마 시대의 파이다고고스의 기능이 뭐냐면은 노예 선생님이었어. 우리도 가정교사 같은 게 있잖아.
아, 아,
근데 로마 시대에서는 노예를 가정교사로 부렸어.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노예 개념은 너무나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노예 제도에 얽매여 있는 게 있어가지고 자유도 없고 막 이런 노비들을 생각을 하는데 로마 당시에는 이런 게 아니었어. 노예들도 어느 정도의 삶이 보장이 되어 있었고 오히려 나는 어떠한 가문의 노예다. 그게 자신의 권위를 입증하는 수단이었거든.
음,
나는 가이사 가문의 노예다. 그러면 격상되는 거야 이게. 노예인데 격상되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에서 얘기하면서 파울로스, 둘로스, 크리스투, 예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음,
이게 자신을 격상시키는 거거든. 그런 노예들이 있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신분은 노예야. 근데 가르친다고. 근데 율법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다고. 율법의 신분은 노예야. 그런데 가르치고 있어. 누구를? 예수를. 성령을. 율법이 만약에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율법의 기능을 인정하는 거야. 믿음이 오기 전에는 그때까지 우리가 믿음의 때에 갇혔는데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이 온 후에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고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바울은 여기서 범주를 확장시켰어. 아브라함의 자손? 아니야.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면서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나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굉장히 위대한 선언이라고 보거든. 이런 거지. 성도야.
음,
예수님을 믿어. 나 페미니스트야. 너 마초야.
음,
맨날 싸워. 바울이 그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똑같대. 갈라치기 하지 말래. 그러니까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사회적인 기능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능에 초점을 맞춰봐.
음, 음.
너네 갈라치기 할 때야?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너희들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창세전부터 너희를 택정하셨고 너희들을 구원하시기로 예정을 하셨고 너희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성령으로 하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노릇하려 하느냐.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구원을 선포했는데 너희들은 왜 유대인이 되려고 해? 형제들아, 내가 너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이게 뭐냐면은 자유함. 율법에 얽매여 있던 바울 자신, 율법에 열심을 냈던 바울 자신. 그런데 예수를 만나고 자유함을 얻었잖아. 빌립보서에 의하면은 내가 그렇게 생각하던 것들 다 배설물로 여긴다. 똥으로 여긴다. 왜냐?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근데 그 지식은 뭐냐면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곧 부활에 이르는 것이다. 빌립보서에서 분명히 얘기한다고.
나 근데 그 갑자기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 부활에 참여하라 한다 그게 그것도 이제 새 율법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아, 새 계명, 새 율법. 이거는 성령을 통한 율법이라니까.
아니 어쨌든 간에 율법이잖아 그것도.
그래서 바울이 그 얘기 할 거라고.
아
어, 그거 지금 빌드업하는 과정에 있다니까?
이제
바울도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율법 지키라는 거야.
응, 응, 응.
그러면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헷갈리잖아. 바리새인들이 지금 선동가들이 하는 율법을 지켜라라는 거랑 바울 네가 말하는 율법 지켜라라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그러니까 지금 율법의 기능 자체를 갈라디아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먼저 율법이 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응,
성령을 통한 행위로 지금 빌드업하고 있는 거야.
응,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응.
그러니까 예수가 와서 죽은 이유가 너희를 의롭게 하심을 하려 함이고 율법에 의해서 종노릇 하고 있었던 저주를 받아 있었던 너희들을 해방시켜서 자유인의 신분을 만들어주기 위함이다. 그런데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너희들, 그럼 한번 지켜봐. 너희들이 예수를 찾을 수 있나 없나, 다시 돌아오나 안 돌아오나 한번 보자. 자, 그래가지고 오 장 오 절, 학자들에 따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바울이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일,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하고 싶은 게 이거야. 갈라디아 사람들아, 너희들은 사랑으로서 피스티스를 강하게 실천해야 되지 않겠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잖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종의 멍에에서 풀려서 날개를 달고 자유민이 됐잖아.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하라.
아, 그러니까 아, 그거 약간 좀 그 논리구나. 아브라함이 언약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신의로서 자발적으로 할례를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자발적으로 종이 되어라.
음. 음. 그러니까 자유로 종노릇 하라는 거야.
음,
사랑, 오직 사랑, 성령으로 말미암는 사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바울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야. 성령을 통한 사랑, 사랑 안에서 하는 행위, 육체를 따른 행함이 아니라 할례를 받고자 하는 그런 행함이 아니라 성령을 통한 행함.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 율법, 그리스도의 율법 성취해라.
음.
너희가 짐을 서로 지어주고 사랑으로서 힘내라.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맥락에서 봤던 것처럼 유대교 안에서 그거 할 거는 계속해서 그걸 너가 직접 해야 되는데 아, 성령을 통해서 하나 된 사람들은 그냥 그 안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다.
편하게 살 수 있다라기보다는 에너지를 쏟는 방향이 달라진 거지.
달라졌. 아,
매일 제사에 쓰일 그런 예물들을 이웃사랑, 구제, 헌신 여기에 쓸 수 있게 된 거야.
이제 이웃사랑의 아, 아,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말을 하지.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중생, 성화, 영화.
음.
조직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그거고 성경신학적인 용어로 따지면 종말론적인 삶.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